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정원에서 한가위 한마당 축제를 하고 있지요. 어제 이제 주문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제가 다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 왜냐하면 또 모든 식물들이 이 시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같이 이렇게 맞춰서 가야지 또 혼자만 잘났다고 또 나가면 밑배요. <laughs> 그리고 또 모든 게 첫 번째가 중요하다고 했지요. 저희가 어제 제가 정원댁이 상품을 많이 내걸었지요. 근데 그 상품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많은 인원 우리 구독자님들 또 밴드 언니들 오빠애들 이렇게 다 들어오다 보니까 상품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화분 5개를 내놨는데 화분 5개 가지고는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정원댁이 <clears throat> 화분 또는 다육으로 더 내놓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들 하시는데요. 첫날 제가 이벤트 시작하는 첫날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두 번째, 세 번째 정원댁이 아무리 떠들어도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처음 이렇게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은 처음 영상을 한번 다육을 구매를 안 하시더라도, 물론 다육 구매하신 분이 당첨이 되시면 더 좋겠지만 한가위 한마당 축제는 그냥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따로 이렇게 선물 받지 못하신 분들을 또 위해서 또 정원댁이 또 이렇게 따로 이렇게 행사를 이렇게 해드리니까 처음 영상을 보신 분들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 댓글 5번 이상 다시는 분, 또 손에 손잡고 우리 지인분들 또 소환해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 또 그 중에서 5번 이상 제가 새벽에 4시 반에 일어나서 영상 그 문자를 보니까 5번 이상 댓글 쓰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거와 마찬가지로 거기에서도 또 저희 일하시는 우리 알바 언니들이 또 정원댁은 관여를 안 하죠. 왜냐하면 정원댁이 또 들어가면 사심이 들어갈까봐 정원댁은 관여를 안 하고 우리 이제 밴드 식구들도 참여를 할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정원댁이 화분을 뭐 10,000원, 20,000원짜리를 내는 게 아니라 최하 140,000원짜리 이상 수제분만 낼 거예요. 이번에는. 왜냐하면 수제분 같은 경우는 돈 주고 이렇게 사시기가 진짜 참 어렵거든요. 더군다나 지금같이 이렇게 또 경기도 안 좋을 때는 더더군다나 더 하죠. 또 명절 밑에 또 이런 때는 돈 쓸 일이 많으시다 보니까 또 더 구매하기가 어려운데 제가 거한 화분을 내는 대신에 좀 신중하게 우리 요 알바 언니들하고 해서 아마 5분이 이제 아마 이렇게 노트에다 메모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어제도 보니까 새벽에 제가 보니까 5번 이상 쓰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런데 그 중에서도 또 진실성 있는 분들이 참여를 해야지 그냥 다육 좋다, 정원댁 최고다, 이렇게만 쓰시면은 그건 너무 진실성이 없어 보이잖아요. 그죠? 하나를 쓰더라도 제대로 이렇게 써서 진실성 있게 진짜 정원을 위해서, 정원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신다라면 좀 진실성 있는 그런 문자를 놓으면은 거기에서 저희가 이렇게 선별을 해서 랜덤으로 이렇게 선별을 해서 이렇게 드리는데, 예전 같으면은 제가 이게 이벤트 같은 거 밴드에서는 참 많이 했는데, 밴드에서는 우리 공리님들이 다 이렇게 도와주시기 때문에 정원댁이 할 수 있었지만, 이 유튜브라는 데는 또 이렇게 다 공개돼서 이렇게 하는 데라 정원댁이 까딱 잘못하면 아니 한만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은 제가 그 이벤트를 못 했는데요. 이제 우리 언니들이 또 도와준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정원댁이 이벤트에 대해서는 또 앞으로 박차를 가해서 진짜 열심히 상품을 열심히 뭐 있어요. 그죠? 상품 많이 내놓는 게 최고지. 그래서 정원댁이 창고문을 열으려고 합니다. 열을 생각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고향 못 가서 뭐 조금 우울하다 이러지 마시고 정원 잔치 한마당에 오셔서 같이 우리 정원 식구들하고 가족님들하고 같이 우리 어울려서 우리 같이 한번 정원 한마당 같이 놀아보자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 새벽에 정원댁이 준비한 상품은 또 요겁니다. <laughs> 요거. 아침에 일어나서 이 상품 선정하는 것도 이거 사실은 쉽지 않아요. 왜냐면 또 까딱 잘못해서 또 이게 또 가격도 추락이 되면은 또 앞으로 정원댁도 또 이 다육을 또 판매를 해야 되는데, 또 먼저는 이랬다 또 이러시면 또 태클을 걸면 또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정원댁이 많이 신중하게 이렇게 했는데도 아무래도 부족한 게 또 많을 거예요. 사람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고, 잘못된 게 있으면은 또 일창으로 아니면 문자로 해도 정원댁한테 이렇게 꾸지람을 주시면 정원댁이 또 잘 개선해서 우리 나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제에 의해서, 어제는 제가 1+1을 해서 이렇게 드렸잖아요. 그랬는데 너무 반응도 좋지만 또 주문하시고 또 못 가져가신 분들이 또 너무 많으셨어요. 왜냐하면 정원댁이 다 드릴 수가 없어서, 물건이 없어서가 아니라 가격 때문에 못 드렸어요. 왜냐하면 6만 원에 그렇게 드린다는 거는 정원댁이 택배비도 정원댁이 다 무는 거예요. 이럴 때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쏜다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하는데, 선물 못 받아서 서운해하지 마시고 선물 못 받으신 분들은 요런 데 또 참여하셔서 또 행운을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원댁이 또 어제 이어서 이렇게 국민이들 <clears throat> 정원댁이 아끼는 아이들도 물론 어제 내놔서 어제 다 완판됐지만 이렇게 올리면은 이런 건 다 완판이 되죠. 완판이 되는데도 뒤에 추가로 주문하시는 분들을 제가 또 위에 문자를 이렇게 보면 상품이 못 나가신 분들은 있어요. 그래 그분들은 또 따로 제가 또 챙겨서 이렇게 또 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많이들 도와주시고요. 오늘 정원댁이 내놓은 상품은 여기다 번호표를 붙인 또 의미가 없는 게 이슬이 맺혀서 번호표를 붙이면 다 젖어서 떨어져요. 그리고 바람에 날려서 다 떨어져요. 그리고 택배에 관해서는 저희가 내일부터는 오늘부터 오후부터 나오는데요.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흙을 털어서 말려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명절 전에 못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는 명절 전에 얘를 못 보면 병이 나겠다, 상사병이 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원댁한테 꼭 문자를 주시면 잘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지 아니하고 조금 늦어도 괜찮다, 안전하게만 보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려주시면 정원댁이 또 챙겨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노지에 다 개방되어 있는 데라서 비가 오면 비 오는 대로, 이슬이 오면 이슬이 오는 대로, 얘네들은 이슬 먹고 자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그래서 화분채를 보내달라고 하는 걸 제가 조금 덜 좋아해요. 왜냐하면 비를 많이 맞고 있는데 화분이 글쎄 뭐 금방 마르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원댁이 택배에 관해서는 이렇게 공지를 드리고, 그리고 명절 밑에 택배는 25일 날이 마감이에요. 저희 계약된 데는 25일이 마감이니까 25일 이후에는 택배가 안 나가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올 추석에는 지금 제가 유튜브 하면서 추석을 지금 몇 번 맞이하는 것 같은데요. 보다 더 풍성하게 우리 정원하고 같이 한가위 축제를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사설이 길었습니다. 또 여기 갑니다. 오늘 첫 번째는요. 요게 슈가 <clears throat> 파우더 대품인데 요게 사실은 6만원짜리였어요. 6만원짜리인데 제가 이거를 바로 구매했던 게 아니라 봄에 들어왔을 때, 봄에 6만원씩 했을 때 제가 좀 끌어다 놓은 게 있어가지고 노지에서 계속 얘를 굳혔잖아요. 요거는 사실 1년차, 요거는 지금 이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되기는 오래됐어도 지금 이제 안에 있어서, 하우스 안에 있어서 제가 요 1+1으로 드리려고 하우스 안에 있어서 얘를 이슬 맞춰서 좀 굳히면 이렇게 되는데 아직 하우스 안에서 제가 안 내놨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조금 애기지만 애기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달수는 벌써 얘가 5월달 전에 들어왔던 아이기 때문에 짱짱한데 요 1+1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꺼내냈습니다. 그래서 이슬 며칠 마치고 그러면 금방 이 애들이 이렇게 돼요. 물 주는 거하고 이슬 맞고 크는 아이들하고는 또 달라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면 그 우리 이벤트 공지도 제가 드렸고 나중에 다른 오해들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정원댁이 노파심에 또 한번 공지에 대해서 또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또 한 가지 더 덧붙이면은 어제 올렸던 영상의 댓글을 뭐 27일 날 막 5개씩 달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런데 어제 올린 영상은 그 다음 영상 올라가기 전까지 해서 저희가 댓글은 마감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오늘 올라간 영상은 또 저녁에 올라가는 영상에 또 마감을 또 하고, 이렇게 마감 절차를 이렇게 밟으니까 아침에 올라가는 거 저녁에 하면 조금 짧을까요? 그러면은 오늘 아침 저녁 거는 내일 아침 올라가는 영상으로 마감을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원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많이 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죠? 바로 그걸 눈팅이라고 하죠. 우리 밴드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눈팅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괜찮아요. 왜냐하면 정원댁한테 이렇게 관심 있게 정원이라는 데를 관심 있게 보신다라는 것만 자체로도 저는 좋으니까 이렇게 많이들 보시고, 물건 또 안 사시면 어때요? 왜? 또 필요하실 때 구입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1+1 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드리는 거는 지인분들 뭐 이렇게 추석 명절에 많이들 만나잖아요. 그럴 때 그냥 빈손으로 덜레덜레 가서 우리 커피 한 잔 마시자가 아니고 뭔가 하나 이렇게 들고 가서, 야, 이거 내가 키우던 건데 너무 괜찮은 게 우리 정원에서 이렇게 행사를 해서 내가 넣어주려고 이거 구입을 했다. 아니면 우리 아유 언니 오빠 주려고 우리가 구입을 했어요. 요거 집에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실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여기 아픈 여기 들고양이요. 아유, 제가 여름에 새끼를 낳아서 다 잃어버렸어요. 여기 꼼지락꼼지락 가지요. 애기가 애기를 낳는데 여름에 어떻게 관리를 잘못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애기를 다 잃어버려서 애가 3일은 여기 왔는데 물도 아무것도 안 먹고 애가 사는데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참 매일 얘기를 했어요. 삼세가 먹어야 산다. 애기는 또 몸을 추스리면 또 가질 수 있으니까 먹어야 산다 산다 하더니 눈을 꿈뻑꿈뻑 며칠을 해요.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조금씩 먹는데 이제 좀 많이 좋아졌어요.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마음을 다치면 회복하기가 힘들지요. 그런데 우리 서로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부벼가면서 마음의 상처를 이렇게 치유를 하면 또 안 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있는데 참 쟤만 보면 좀 마음이 좀 아파요. 여기요. 요 구내염 때문에 잘 먹지도 못하는 거를 제가 이제 소고기하고 황태하고 끓여서 물을 먹이면서 이렇게 했는데 잡히지도 않아요. 그래서 병원 데리고 갈 수도 없는 아이인데 잡히지를 않아서 병원 데리고 갈 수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많이 좋아져서 그래도 털 색깔 보고 그러니까 많이 좋아졌네요. 아이고, 오늘도 우리 밖에 아이들을 위해서 정원댁은 또 화이팅 합니다. <laughs> 아, 여기 이제 첫 번째 나갑니다. 요거는 이제 슈가 파우더. 슈가 파우더 요게 그래서 6만원이었는데 지금 가격이 조금 떨어졌는데 요렇게 큰 아이는 아니에요. 이렇게 큰 아이는 아니고 이 사이즈를 측정을 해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사이즈 측정을 저도 사실은 사이즈 측정을 잘 어려워요. 그런데 대품, 소품, 중품 그거는 사이즈 측정이 안 되면 잘 모르겠죠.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은 잘들 아세요. 그래서 이제 정원댁 요거 한 15cm 되는 요 슈가 파우더에 요거 하나 더 딸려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6만원 제가 팔던 예전 가격 그대로 받아야 제가 뭐 담은 뭐 몇천 원에 남겠죠. 그런데 제가 요거 4만원에 한번 낸 적이 있었더랬어요. 영상 보시면 알지만 4만원에 낸 적이 있는 아이를 그대로 4만원에 내면서 또 요 아이를 하나 드려요. 왜? 풍성하게 우리 보내시라고. 그래서 요 슈가 파우더 1+1 오늘 또 하겠습니다. 많이 말끔하니 삼색아, 삼색이, 우리 이쁜 삼색이, 어이구 저렇게 말끔하니 보고 있지요. 아이고 참, 이거 보세요. 말끔하니 쳐다보고 있죠. 할미 영차 영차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또 두 번째는요, 여기 아래나래는 제가 물량이 많아서 내는 게 아니라 이제 얘 여기 내놓으니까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아래나래 요 묵은 아이가 얘보다 얘가 더 묵었어요. 더 노랗죠. 24,000원에 요 아이를 또 하나 더 드립니다. 요 12,000원짜리인데 제가 10,000원에 판매를 했죠. 얘도 이제 몇 개 없어요. 정원댁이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졌냐? 속초 기온은 아시죠? 오늘도 영상 12도 13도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15일에서 20일 안에는 정원댁 요 바깥에 있는 아이들이 안으로 다 들어가야 돼요. 이걸. 그런데 들어가는 거 우리 수고로움을 덜어주시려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걸 다 사셔야 돼. 그죠? 다 사주실 거죠? <laughs> 그래서 여기 이제 아래나래 이렇게 24,000원에 12,000원짜리 10,000원 판매했던 아이를 하나 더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어제하고 똑같이 1+1 하나 사면 하나 드리는 거니까 뭐 아유 난 이거 하나 안 샀는데 하지 마시고 하나가 또 딸려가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인분 하나 주시고 아니면 동생분 하나 주시고 나눔도 이렇게 넉넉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는 마제스타 아시죠? 마제스타 6만원짜리 얘는 묵어가지고 요 목대 보세요. 마제스타 6만원짜리 6만원짜리 이렇게 이파리 떨어지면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6만원짜리 저것도 겨울옷 입었죠? <laughs> 요 6만원짜리 마제스타에 3만원짜리 마제스타를 하나 더 드립니다. 이렇게 두 개를 드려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정원댁이 요 앙블리는 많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끼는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판매를 잘 안 올리는데 요거 보세요. 앙블리 4만원짜리에서 제가 3만원 조금 빼서 나갔었죠. 35,000원 앙블리를 요 만원짜리 하나 더 드립니다. 이렇게 요 앙블리 요 35,000원짜리 이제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20cm가 넘고 요거는 지금 사이즈가 한 7, 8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나나 후꾸미는 보면 볼수록 이쁜 게 요 나나 후꾸미 이렇게 군생 머리 많은 아이가 없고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묵어서 다 묵었죠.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나무가 나왔죠. 그래서 요 아래 저 나나 후꾸미는 제가 요거 3만원이라 그랬죠. 3만원에 요 12,000원짜리 하나를 더 드립니다. 그래서 요것도 수형이 미우냐? 절대 아니죠. 요 수형 목도리 싹 두르고 아주 예쁜 아이 이렇게 하나 더 드려요. 그래서 1+1 온 아이는 지인분이나 동생분들 언니분들 주셔도 아무 실용도 안 해요. 너무너무 좋은 아이들을 드리는 거니까 뭐 자신감 갖고 이렇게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아우, 내가 큰 거 같고 조그만 거 좀 그렇지 않을까? 괜찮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걸 딸려 보내니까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여기 나나후꾸미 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요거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노블레드 대품 아시죠? 노블레드 대품 3만원짜리 벌써 씨앗이 이렇게 날라다녀요. 요 3만원짜리에 18,000원짜리 로블레드를 같이 드립니다. 요렇게 같이. 정원댁이 많이 남아서 이렇게 드리는 거 아니니까 절대 오해들은 하지 마세요. 정원댁도 마음을 많이 비우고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나눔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요 노블레드 요 물이 이제 이렇게 어떻게 드냐면 형광색으로 주황색으로 이렇게 드는데 얘는 지금 이제 들어가지요. 저쪽에 묵은 게 하나 있는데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요. 빨갛게. 그래서 3만원짜리 노블레드에 18,000원짜리가 하나가 따라가고요. 그 다음에 제스타 철화 요거 인기가 좋았죠. 이렇게 반 많은 아이. 제가 절대 뭐 허름한 거 안 냈어요. 요 반 많은 아이 이거 3만원인데 제가 25,000원 몇 번 냈었어요. 두 번 정도 제가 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욕심이 나서 3만원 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도 꾹 참고 25,000원 내면서 요 18,000원짜리 요 15,000원을 냈던 아이, 요 아이 묵은 아이를 하나 더 딸려 보냅니다. 이렇게 아담하게 아담하게 요 아이도 딸려 보내요. 이렇게. 그래서 제스타 철화 요런 거는 지금 노지에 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지면 떨어져요. 부서 얘네들은 이파리가 좀 떨어지는데 굳혀서 이렇게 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아요. 그런데도 바로 지금 택배는 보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노지 아이들은 꼭 명심하세요. 그래서 25,000원에 18,000원짜리 15,000원짜리 이거 하나를 더 드립니다. 요 제스타 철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서 온슬로우는 뭐 다 사랑받지 않은 노랗게 물이 들고 처음에는 요런 색이었다가 그 다음에는 회색빛이 돌다가 그 다음에는 핑크빛이 돌다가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형광색으로 싹 들어 너무 기가 막히죠. 3만원 대품입니다. 3만원 대품. 요 15,000원짜리 하나를 딸려 보냅니다. 짜글따글해요. 따글따글 묵은 아이 하나 딸려서 온슬로우 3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핑크 플로라. 핑크 플로라가 가격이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굉장히 가격이 거해요. 내리지도 않고. 핑크 플로라 5만원짜리 요 대품 요 아이에 25,000원, 요 3만원짜리인데 제가 25,000원 받았죠. 29,000원까지 받았죠. 요거 하나 딸려서 5만원에 드립니다. 그럼 택배비 정원이 쏴야 되죠. 45,000원 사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 5만원짜리 핑크 플로라에 요거 하나 같이 딸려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아르제는요. 아르제는 요 라인도 이쁘지만 진짜 이쁜 아이인데 어떻게 말이 설명이 안 돼요. 요 아르제 대품 그냥 사서 키우시면 돼요. 다 이쁘니까. 요 아르제 대품 요거 2만원짜리인데요. 2만, 3만원짜리인지 모르겠네. 헷갈려서. 요거 2만원에 요 만원짜리 아르제를 하나 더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메비우스인데 이렇게 안에 봉우리가 이렇게 꽉 찼죠. 요거 15,000원 제가 냈었지요. 요건데 요거는 지금 3년 차예요. 조그맣게 더 묵었어요. 얘가 작아도 얘가 더 묵었어요. 노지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노지에서 강하게 이렇게 빛이 벌써 보이시면 굉장히 강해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때는 그때 3만원 이상 주고 샀어요. 얘는. 그래서 여기 메비우스 15,000원에 얘를 하나 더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베넷이에요. 베넷 물 들어가지요. 2만원짜리 만원짜리 하나 더 드립니다. 이렇게 2만원에 만원짜리 하나 더 드려요. 그 다음에 짜잔, 요 라피네는 제가 요것도 비싸게 산 철화지만 요것도 굉장히 비쌀 때 들어온 5만원짜리예요. 그죠? 색상 너무 이쁘죠? 얘보다는 한 단계 더 빨리 들어왔어요. 근데 얘도 돌덩어리예요. 돌덩어리. 짱짱한 돌덩어리. 라피네 이거 12만원에 그때 들어왔던 아이예요. 12만원에 들어왔는데 제가 9만원 냈었더랬어요. 9만원에 하나 사시면 5만원짜리 라피네 요거 생얼 하나 따라갑니다. 이렇게. 요건 진짜 정원이 아끼는 아이였는데 오늘 우리 정원 한마당에서 정원댁이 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라피네 9만원짜리 사시면 5만원짜리가 따라가요. 그 다음에 얘는 백장미인데요. 이렇게 따글따글 묵은 요 백장미 하나에다가 요 백장미 요 군생 요게 또 따라갑니다. 이렇게 따라가요. 이렇게 따라가고, 그 다음에 얘는 룬데리가 아니라 그린서프인데 요 그린서프에 요 아이가 따라가죠. 근데 요 그린서프를 제가 요 화분에 심어져 있어서 요 화분이 36,000원 조개 화분이에요. 수제 화분인데 요 36,000원에 요 아이는 그냥 가야 되겠죠. 어떻게 화분값을 받으면서 또 이것까지 못 받지요. 원래 46,000원 받아야 되는데 35,000원 드리면서 요 아이 만원짜리 그린서프 하나 또 따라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짧은 잎적성 요게 작년 봄에 들어왔던 아이인데 그때 14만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가격이 조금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묵은 아이들은 물들임에서 벌써 차이가 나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사이즈가 한 20cm 되죠. 근데 14만원인데 제가 이거를 9만원까지인가 받은 것 같아요. 9만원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9만원에 49,000원짜리 요 짧은 잎을 하나 더 드립니다. 요렇게 짧은 잎 그래서 두 개가 됐죠. 그리고 요런 기회에 하나 사셔가지고 아우 나는 풍성한 게 좋은데 조금 약하다 그러면 요런 기회에 합식을 하시면 돼요. 합식을 하시면 시간이 지나면 물론 자연인 이 한몸이에서도 분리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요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합식을 한 아이들은 또 붙어서 한 몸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럴 때 모으셔서 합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갈 건데요. 요게 노블이에요. 노을. 노을인데 정원댁이 좋아하는 노을인데 얘는 다른 아이를 제가 6만원짜리를 내려고 봤더니 탄저병이 있어갖고 행사 때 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화분에 붙여서 아주 예쁜 아이인데 요 아이는 지금 1년 반, 2년 차예요. 2년 차라서 다글다글 하죠.
요 아이가 10만원짜리였어요. 요 아이가 10만원짜리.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근데 요 화분이 5만원. 그런데 여기에다 또 얘를 더 주려고 정원댁에다 갖다 놨어요. 15만원인데 이 15만원을 다 받아요? 다 받고 싶어요. 요거 화분 포함 노을, 요거는 다글다글 딱 붙여놔서 그냥 갖다가 노지에 비 맞히고 다 해도 괜찮아요. 예, 이상 있으면 정원댁이 또 물어줘야죠. 그 정도로 얘가 다글다글 붙여놓은 노을이에요. 노을은 아주 고상하면서도 고급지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빨갛지는 않아요. 아주 빨갛지는 않은데 조금 요런 색깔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물이 들어요. 진하게 물이 들면서 아주 멋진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 12만원 드릴 겁니다. 12만원에 요 짱짱 묵은 요 노을 36,000원짜리예요. 얘가 36,000원짜리인데 제가 이거 3만원까지 냈었어요. 요거 하나 딸려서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12만원에 요거 하나 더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해리왁슨을 제가 여기 수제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 요 수제 화분이 원래 요게 8만원짜리 수제 화분인데 밑에가 흙에서 갈라지는 트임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제가 이제 저 깔판을 대고 이렇게 묶었는데 깨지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거는 없는데 저 보기에는 조금 이제 받아보면 조금 안 좋다라는 거는 있겠지만 뭐 아무런 쓰시는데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요 해리악슨에 요거를 심으면서 요게 8만원짜리 화분을 또 그냥 드릴 수는 없어서 화분 포함 해리악슨 해서 6만원 드리겠습니다. 8만원짜리 화분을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핑크 프리티죠. 핑크 프리티인데 요 화분이 뭐냐면 얘가 락굽은 제가 이게 10년도 더 됐어요. 10년도 그 초창기 때 나왔던 락구분인데 요 화분 자체가 그때는 10만원이 훨씬 넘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요 핑크 프리티를 여기다 앉히려고 제가 요 화분을 꺼냈는데요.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제가 6만, 아우 까치가 잘했다고 하네요. 보이시죠? 우리 까치들. 요 까치들. 잘했어요? 아이고, 요 까치들 보세요. 얘네들은 제가 아침에 뒷곁에다가 이렇게 찬밥 같은 거 좀 이렇게 남는 것들 던져주면 그거 먹어요. 요 까치들. 잘했어요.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행운을 물어다 주세요. 까치님. <laughs> 이렇게 동물하고 같이 살지요. 뭐 사는 게 뭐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요 라꾸 화분하고 요 핑크 프리티 요거하고는 핑크 프리티가 원래는 26,000원인데 25,000원 냈었어요. 사이즈는 요 라꾸분은 뭐 좋은 거 다들 아실 거고 이렇게 25cm 다 되는데 요거는 제가 요렇게 해서 그냥 아이고 5만원? 6만원 내볼게요. 6만원. 화분이 좀 좋은 거니까 6만원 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까지 이렇게 한밥상 차려봤고요. 정원댁은 이제 저녁 영상, 저녁에 올라갈 영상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또 저녁도 기대가 되지요. 벌써 새벽에 문자가 오늘은 뭐 올려요? 뭐 올려요? 근데 내일은 또 뭐 올릴까 이렇게 하다가 주문도 못하고 놓치지 마시고 그때그때 주문하시고, 또 그렇다고 또 주문하셨다가 또 취소 이러면 안 돼요. 이런 행사할 때는 그렇게 하면 다른 분도 못 사니까 신중하게 하셔서 사실 거면 딱 찜을 하셔야 돼요. 오늘 저녁에는 정원댁이 또 고민을 해서 또 색다른 아이들로 또 올려서 이렇게 세팅을 또 해서 저녁에 또 한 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주말 하루들 오늘들 이제 뭐 벌초들도 또 가실 텐데 요새 벌이다 뭐 무서워요. 뭐 밤 좀 들어 다닌다 뱀들 조심하시고요. 예, 그리고 남는 밤들 있으면 정원댁 주셔도 괜찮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은 또 저녁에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